젊은 is Germany, ENG the most mutated. ENG is back. Did you miss me all day? 배가 너무 고파요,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건강한 맛이에요. 와, 배부르다. 좋아요. 이제 숙소의 모든 짐을 다 풀어놓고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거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밥스 킵보에티에? 밥스 킵보에티에 이라고 있는 것 같아요. 직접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Shake and Nice인데요. 쉐이크를 먹고 싶어요. 저쪽을 보면은 메뉴판들 있죠. 첫 번째로 치킨, 두 번째로 potato, 세 번째로 버거, 네 번째로 토스트? 토스트, 베이컨 토스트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hamburger 소스는 소스, 아, 소스군요. 그리고 hamburger toppings. 오, 그렇군요. 나 지금 멜론 맛 밀크쉐이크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두 가지 멜론이 있어요. 하나는 watermelon, 우리가 알고 있는 수박이고, 또 하나는 이게 어떤 멜론인지 모르겠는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걸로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박은 알고 있기 때문에 모르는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understand any word of it.
야.
What language is it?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소스 중에서 저 처음에 그 오른쪽 소스를 고르겠다고 얘기를 했으나 마음이 바뀌었어요. 왼쪽에 우리 익히 알고 있는 그 수박 소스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이곳은 dining table, 식탁 테이블입니다. 상당히 넓어요. 아름답고 운치 있는 식탁 테이블입니다. 이곳은 tea table 같은 느낌인데 벽에는 와이파이가 붙어 있습니다. Wow! 이게 뭐야? 이렇게 칸막이로 가려져 있는 곳을 보니까 침대가 있어요. 뒤에도 있나요? 뒤에도 있어요. 좋군요. 커피 뽑는 기계인가요? 맞네요. 맞아요. 커피 뽑는 기계고 차를 마실 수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저기에 물을 덮일 수 있는 전기 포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곳엔 전기레인지도 있네요. 기가 막히네, 기가. 에? 아, 이건 뭐죠?
아, 식기 건조기입니다. 세탁기, 식기 세척기인가요? 냉장고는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 있는 건 오로지 뭐죠? 커피에 타먹는 밀크군요. 스위치가 있고 콘센트를 쓸 수 있는 플러그가 있습니다. 간단한 샴푸라든지 또는 뭐 크림류 또는 뭐 로션류 뭐 이런 body wash 이런 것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European shower booth. 오, 드디어 제가 가장 궁금했던 공간 중에 하나인 화장실에 도착을 했는데 불 켜는 게 이건가요? 여기 있네요. 불 켜는 게 왜 끈으로 되어 있어? 옛날에 우리가 시골집에 가면 보던 그런 전등 느낌인데 이곳은 거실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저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장모님과 와이프와 아들이 함께 옆에서 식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다른 오디오가 들어갈 수도 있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가족 간의 오붓한 식사 자리에서 제가 혼자 또 촬영을 할 수밖에 없어서 좀 미안하지만 그래도 제가 네덜란드에서 뭘 먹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빠르게 네덜란드의 hamburger는 과연 어떤 식으로 생겼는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아까 고른 밀크쉐이크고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고른 빅 치즈버거입니다. 빅 치즈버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자, 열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용기에다가, 플라스틱 용기에다가 싸줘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들어있는 그 번이, 여기 올려져 있는 번이 일반적인 번하고는 좀 다릅니다. 독일의 브레첸에 가까운 그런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어보면 뭐가 있을까요? 아이고야. 자, 열어보면 뭐가 있을까요? 치즈와 케찹과 마요네즈와 패티. 패티!
회, 그리고 양상추, 피클,
Mhm.
Also wahrscheinlich muss der raus.
토마토. 일반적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어우씨, 배고프다.
Also das heißt, ich werde so lange warten, bis ich keine Schmerzen <laughs> habe und sonst raus oder ich ihn zu.
좋습니다. 자, 다음 밀크쉐이크는 물론 밀크쉐이크가 밀크쉐이크 생겼지만
Oder muss er jetzt ne?
Kann ich jetzt auch hingehen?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Ja, ne? Und nur
Welche Sprache sprechen die?
이렇게 생겼어요.
Englisch, Britisch,
Meinst du?
색깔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Englisch.
Ach so, das akustisch ist ja Englisch.
생각하는 딸기보다는 좀 연한 그런 핑크색의 밀크쉐이크입니다.
Ich sag das Gleiche, was unten steht.
그렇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사실 오늘 지금 먹는 이 저녁밥이 너무나 꿀맛처럼 느껴질 겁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씨, 좋아요. 일단 크기는 빅맥보다는 큽니다.
Ja, irgendwo. Ja, okay.
제 얼굴이 가려질만 하죠? 빅맥보다는 조금 큽니다. 이거 그건데? 그 수제버거 있잖아요. 수제버거. 딱 그 맛이에요.
Ja?
고기는 소고기 패티를 썼고요. 패티를 만들 때 후추간을 조금 진하게 한 느낌이
Ich krieg das nicht auf.
Hast du denn auch noch übrig gelassen?
강합니다. 근데 짜거나 맵지 않고 맛있어요.
Hast du auch noch was übrig gelassen?
이게 그냥 패티만 먹어도 하나의 일품 요리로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완성된 맛이에요. 좋습니다.
Ja, ich mach dir Wasser rein, Schatz.
양상추가 우리가 생각하는 양상추처럼 이렇게 넓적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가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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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얇게 잘게 썰려 있어요. 그래서 씹어 먹기가 되게 편하고요. 또 너무 딱딱하거나 아삭하거나 너무 세거나 그러진 않아서 씹어 먹기가 참 좋습니다. 네덜란드 hamburger가 어떨지 대단히 많이 궁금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일단 빵이 약간 찐빵의 느낌인데
Warte mal, den Preis von dem Big Mac in verschiedenen Ländern.
그 겉이 이렇게 구워져 있는 찐빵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Also Ausgangswert ist halt Dollar und dann kann man vergleichen die Währungen vergleichen, die Kurse. Und zum Beispiel in Deutschland kostet der irgendwie 3,80 Euro und in den Niederlanden kostet dann irgendwie 3,70 Euro und in Korea umgerechnet nur 2,80 Euro oder so, weißt du?
아, 쉐이크 너무 맛있다. Watermelon shake를 시켰는데 맛이 깔끔하고 괜찮아요.
Und so kann man dann die Kaufkraft <laughs> gleich mit dem Big Mac Index. Den gibt's wirklich. Also der ist wirklich, der wurde damals genutzt, um einfach um Verständnis.
엄마가 어릴 때 만들어준 그 hamburger 느낌. 건강한 맛이에요.
Da war ja erst so auch so ein junger Mann. Ob der hier reingegangen ist, dann hat er das angemacht.
너무 맛있어요. 근데 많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절반 남았죠? 많이 남았어요.
Ne? Also, das ist er den für Erdgeschoss, erste Etage, zweite Etage und so, ne?
Hm. Ich glaube, das ist ein kleines Dorf. Nordholland.
Nordamsterdam.
이게 패티 맛은 우리가 그 빅맥보다는 그 너비아니? 산적? 그런 느낌이 가까워요. 물론 소고기 패티가 보통은 또 너무 바싹 익혀서 좀 타거나 이런 경우가 없잖아 있거든요.
Nee, Timo ist faul. So, kannst du trinken.
근데 이것은 근데 웰던이긴 한데 미디움에 가까운 웰던.
Trink so. Das sind ja gar keine großen, also ist ein großes Bett.
Für Junior.
Nee, ich wollte nach Ketchup gucken.
Nee, ist nicht. Kühlschrank ist leer.
I'll have a go. I ain't touched the gear as an opener, so I kept a clean sheet there. Bosh 1-0.
짧게 하려고 했던 먹방이라서 많은 말을 준비하진 못했어요.
Oh.
하지만 네덜란드에서 파는 hamburger는 과연 어떤 식의 hamburger일까 궁금해서 들어갔던 가게에서 이렇게 또 만족스러운 hamburger를 먹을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Nemo ist so eine Skulptur, das ist so ein Mädchen, das aussieht wie so eine Krähe. So verzerrte Gesichtszüge.
다음 영상에서 봬요.
Aha.
Und sieht unheimlich aus.
Tschüss!
Oder ich glaube, die haben.
와, 배부르다. 젊은이 젊은이 ENG the most mutated.